오늘 저는 부산 서면에 나왔습니다. 바로 이곳에 색다른 초밥 무한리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기존의 초밥 무한리필은 뷔페 형식이나 회전초밥 형식이 대부분이었는데 이곳은 주문하면 즉석에서 만들어 자리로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처음이라 솔깃한데요. 과연 이곳의 초밥 무한리필은 어떤 초밥이 있을지, 가성비는 좋은 편인지 솔직하게 리뷰해보았으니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서면 롯데백화점 9층에 위치한 김영태스시 L입니다. 김영태스시는 우리에게 익숙한 스시메이진에서 만든 식당인데요. 수도권에서는 김영태스시 N 사시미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무한리필이 아닌 회, 초밥 요리를 판매한다고 하며 이곳 부산에 있는 김영태스시 L에서만 초밥 무한리필 메뉴를 진행한다고 해서 부산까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는 오후 5시 이후에 방문했는데요. 제가 이 시간에 온 건 무한리필 메뉴 주문 시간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과 같이 평일은 15시 30분, 주말은 17시 이후부터 무한리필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외의 조건으로는 이용시간 1시간과 별 표시에 관한 내용인데 이 부분을 리뷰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아무튼 저는 인당 35,000원에 무한리필 서비스 2인을 주문했고요. 바로 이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단품 초밥 메뉴판이 상세히 되어 있는데요. 이 단품 초밥의 종류를 보고 주어진 종이에 원하는 초밥을 체크해서 점원에게 주면 바로 만들어서 전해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1인이 한 번에 주문할 수 있는 초밥의 개수가 10개라는 거죠. 메뉴가 적힌 종이를 보면 2피스라 적힌 게 있고 1피스라 적힌 게 있는데 피스의 도합 10개까지만 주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별 표시가 되어 있는 건 별의 개수만큼 번호의 메뉴를 주문할 수 있다는 내용으로, 예를 들어 별이 2개 있는 참다랑어 중뱃살 초밥은 인당 2개까지만 주문할 수 있다는 거죠. 일부 비싼 메뉴는 리필에 제한을 둔 거네요. 그래도 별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다 주문하면 인당 35,000원 이상의 만족도는 있을 걸로 보이기에 요령껏 주문해 보겠습니다. 음식을 주문하니 기본 세팅으로는 장국과 샐러드가 나왔네요. 맛은 무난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초밥이 나왔는데요. 제가 주문한 건 개수 제한 없는 붕장어 초밥과 광어 초밥, 개수 제한이 있는 참다랑어 중뱃살, 대뱃살, 배꼽살, 광어 지느러미, 성게입니다. 구성 자체로만 들어봤을 땐 꽤나 좋지만 초밥의 크기가 작고 그릇이 크다 보니까 약간 허전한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이렇게 나온 초밥은 얼른 맛보고 마저 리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광어 초밥을 맛보았는데요. 우선 무한리필 초밥인 걸 고려했을 때 퀄리티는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밥은 기계밥이지만 그 양이 많지 않았으며 회는 너무 얇지 않고 양이 적지도 않아서 그저 크기가 작은 캐주얼 초밥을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광어 또한 무르지 않고 쫀득하며 담백함, 감칠맛이 있는 게 무한리필이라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점은 크게 느끼지 못했습니다. 퀄리티 자체로는 만족했지만 초대리의 단맛과 짠맛이 강해서 담백하게 먹는 분들에겐 많이 먹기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요. 그리고 초밥의 크기가 작은 편이라 약간 감질맛 날 수 있다는 게 아쉬움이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광어 지느러미 초밥을 맛보았는데요. 이 또한 너무 얇지 않아 오독한 식감과 씹을수록 올라오는 고소함이 좋았어요. 퀄리티적인 측면에서 괜찮았기에 이 광어 지느러미 초밥만 여러 개 먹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개수 제한이 있어 두 조각밖에 먹지 못했습니다. 무한리필 서비스에 개수 제한이 있어 아쉽게 느껴지지만 아직 먹을 게 많기 때문에 다음 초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성게초밥. 이건 별이 3개니까 총 3개까지 주문할 수 있네요. 우선 한 개만 주문해봤는데 비주얼은 다음과 같이 우리가 아는 밝고 큼지막한 성게가 아닌 페루산 말똥 성게와 오이가 얹어진 김말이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무한리필에 제공되는 성게초밥이라서 큰 기대 없이 먹어봤는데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성게는 크림처럼 녹진하고 단맛도 어느 정도 있는 게 눈에 띄는 불쾌함은 크게 없었습니다. 물론 명반의 쓴맛이 끝에 남기는 했지만 써서 못 먹겠다, 너무 비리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고요. 그리고 함께 곁들인 오이가 어떨지 궁금했는데 성게의 녹진한 단맛에 향긋함과 시원함을 더해주어 생각보다 조화롭다고 느꼈습니다. 무한리필이라는 조건이라 양질의 성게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던 성게초밥이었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개수 제한이 있는 참다랑어 뱃살 부위 초밥들인데요. 참다랑어 중뱃살 2개, 대뱃살 1개, 배꼽살 1개씩 주문 가능합니다. 구성과 개수만 보았을 땐 이것만 먹어도 충분히 기름지고 양도 꽤 찰 것 같았지만 앞서 먹은 광어초밥처럼 크기가 큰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한 조각 한 조각 먹었을 땐 기름지고 산미도 있어 맛있었지만 크기가 작다는 점에서 약간 모자란 느낌을 받은 참다랑어 초밥이었습니다. 딱 맛보기를 한 느낌이었네요. 지금까지 초밥을 총 8개 먹었는데요. 초밥이 작아서 그런지 양이 그렇게 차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개수 제한 없는 것 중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찾아 주문해봤는데요. 바로 붕장어 초밥. 붕장어를 통으로 먹을 수 있고 개수 제한도 없어서 앞서 느낀 아쉬움을 채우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큼지막한 붕장어 초밥은 한껏 기대를 품고 먹어보았는데 양념 맛이 생각보다 강렬하더라고요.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데리야끼 소스의 푹 절인 느낌으로 장어의 맛보다는 소스의 맛이 전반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장어는 식감과 살의 감칠맛만 살짝 주고 데리야끼의 짭짤함과 특유의 달큰함이 주로 올라왔어요. 개인적으로 간이 강한 걸 선호하지 않기에 붕장어 말고 다른 초밥을 공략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메뉴판을 펴고 어떤 걸 먹을지 고민해봤는데요. 네기도로와 민물장어, 연어, 그리고 고추장 참치 육회가 괜찮아 보여서 성게초밥 2개를 포함해서 주문해보았습니다. 주문하고 음식이 나오는데 오래 걸리는 건 아니었지만 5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먹었다고 생각되면 바로바로 주문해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즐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렇게 몇 분이 흘러 초밥이 나왔습니다. 시간이 없으니 얼른 맛보도록 할게요. 제가 리필해서 첫 번째로 먹을 건 연어 초밥으로 연어는 양파 소스와 양파가 얹어져 있습니다. 회 또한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적은 양은 아닌데요. 어떨지 먹어보니까 연어 자체의 냄새가 살짝 있고 기름짐의 고소함이 있는 무난한 연어 초밥이었습니다. 양파와 양파 소스까지 얹어져 있어서 연어의 느끼함에 쉽게 질리지도 않아 이건 여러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연어 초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중적으로 먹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맛볼 건 민물장어 초밥인데요. 썰은 모양 때문인지 뭔가 허전해 보입니다. 맛은 캐주얼 초밥집에서 먹는 장어 맛으로 담백함과 장어의 기름짐이 있고 데리야끼 소스의 맛이 연하게 느껴지는 게 이 역시 무난하게 먹기 좋았어요. 하지만 보이는 것처럼 장어보다 밥의 캐릭터가 더 두드러졌기에 초밥이라는 하나의 음식으로 배를 채운 느낌보다는 장어 반찬을 밥에 조금 올려서 밥으로 배를 채우는 느낌에 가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먹을 건 네기도로 김초밥인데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네기도로 비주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먹어봤는데 역시나 네기도로 맛은 전혀 안 느껴지고 감칠맛 강한 고추장 양념에 참치 속살을 버무린 느낌? 이곳에서 판매하는 고추장 참치 육회를 얹어준 것 같았어요. 나중에 나온 고추장 참치 육회를 먹어보니 진짜 고추장 참치 육회였습니다. 맛과는 별개로 제가 먹고 싶던 게 아닌 다른 음식이 제공되었다는 점과 사전 안내 없이 대체되어 나온 게 아쉬움으로 다가오기도 했고요. 그리고 앞에 언급했던 고추장 참치 육회는 그냥 먹기에는 양념 맛이 강한 편이라고 느꼈습니다. 밥 반찬으로 먹어야 할 것 같은 느낌? 단품 메뉴에서 15,000원이라고 적혀있어 기대를 하고 주문했지만 이게 15,000원일 수 있나 싶은 비주얼과 맛에 개인적으로 무한리필 메뉴 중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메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술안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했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스시메이진에서 만든 두 번째 초밥 무한리필인 김영태 스시 L에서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이곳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시메이진 초밥을 주문해서 먹을 수 있는 곳. 제가 스시메이진을 여러 번 방문했기에 그 초밥 맛을 기억하고 있는데 초밥의 크기나 밥의 맛이 스시메이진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현재 스시메이진은 기계로 초밥을 쥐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스시메이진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요? 이번 식사를 통해 느낀 차이점은 앉아서 즉석에서 만든 초밥을 먹을 수 있다는 점, 제한 시간이 1시간이라는 점, 참다랑어 뱃살 부위, 성게 등을 맛볼 수 있다는 점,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스시메이진은 뷔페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초밥을 가져가는 방식이었잖아요. 그래서 방금 만든 초밥을 먹기 힘든 경우도 있어 아쉬웠는데 이곳은 주문 즉시 만든다고 하기에 그런 문제가 없다는 점에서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개수 제한은 있지만 흔히 고급 초밥이라 불리는 초밥을 맛볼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렇다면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즐겼을 때 가격 대비 만족도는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스시메이진은 만원 후반에서 2만원 초반에 90분 동안 여러 초밥을 비롯해 요리까지 먹을 수 있지만 이곳은 35,000원에 1시간 동안 오직 초밥과 회무침 등을 주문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스시메이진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제한적이라고 느꼈습니다. 물론 광어와 연어 초밥은 퀄리티가 괜찮았기에 참치와 성게를 비롯해 이 두 가지만 1시간 동안 집중해서 먹는다면 값어치 이상으로 즐길 수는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즐기려면 시간적인 여유가 없이 먹어야 한다고 보기에 보다 여유있게 다양한 음식을 무제한으로 맛보고 싶다면 다른 무한리필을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김영태 스시 L은 무한리필 서비스가 아닌 단품 판초밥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것도 직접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초밥의 크기가 작지만 회는 실한 편이고 퀄리티 대비 가격도 착해서 가격적인 측면, 시간 여유적인 부분을 고려했을 때 무한리필 서비스보다는 단품 초밥이 더 만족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래도 무한리필 서비스가 더 끌린다면 개수 제한 초밥 중에서 안 되는 메뉴가 있는지 미리 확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방문했을 땐 개수 제한에 있는 단새우가 안 된다고 했는데 다 먹고 나니까 이게 괜히 아쉬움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따라서 무한리필 서비스를 즐기러 갈 땐 주문이 불가능한 개수 제한 메뉴가 있는지 확인 후 단품 판초밥과 비교해서 더 끌리는 걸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리뷰를 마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여러분들 안녕.